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피플바이오 되겠고요. 코드번호 304840 되겠습니다. 자, 오늘 7월 16일 오후 3시 29분 지나고 있고요. 현재 마이너스 2.65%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일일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좀 안 좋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좀 답이 좀 늦었죠. 자, 이거 좀 보시면 인터넷이 잘 안 되네요. 여기 있습니다. 자, FDA 승인 알츠하이머 치료제 논란, 미 대형 병원 아두헬름 사용 거부. 이 아두헬름이 아두카누맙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이게 쉽게 알아듣기 쉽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아두카누맙 이 신약이 지금 너무 쉽게 승인이 났다, 이런 뜻으로 좀 거부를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되냐면, 미국은 로비스트라는 게 실제로 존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마 기존 제약업계에서 이거 거부해라 이렇게 됐을 수도 있고요. 안 좋은 기사를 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실질적으로 이 약이 급하게 통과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모르는 일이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어찌됐든 이게 이런 식으로 거부가 되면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또 미끄러지는 거죠. 근데 그에 반해서 낙폭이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3일 전에 건양대학교에서는 또 알츠하이머 치료제 기술 권리 이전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참 애매하네요. 알츠하이머가 지금 좋은 모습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또 이런 악재 기사가 나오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참 받아들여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아직까지 오늘 매도량은 다 뜨진 않았는데 지금 기간 매수량이 워낙 좋았죠. 기간 매집이 이렇게 좋은 거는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 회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앞으로 기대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런 관점으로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는 거지. 정말 좋긴 합니다. 좋긴 합니다만 좋다는 게 사실 좋다고 말을 하면 사실 너무 좀 뭐라고 할까요? 그냥 너무 형용사잖아요. 거기에 대한 이유를 대야 되는데 이 알츠하이머 치료제라는 것도 이제 점점 나와주고, 그리고 치료제랑 상관없이 진단 키트라는 것이 있으면 미리 손을 쓸 수가 있다 보니까 일단 환자의 병을 빠르게 파악할 수가 있잖아요. 그거 하나만큼은 정말 저는 뛰어난 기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진단키트가 아니라 치료제가 쓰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치료제가 개발이 안 되고 안 쓰이더라도 진단키트라도 잘 되면 그거 좋은 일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저는 굉장히 좀 좋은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좋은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관심을 가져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댓글에 접근 금지 종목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또 어떤 분은 좋다고 하시고, 주식에는 원래 접근 금지 종목이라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관리 종목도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잘못 보여드렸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피플바이오. 피플바이오 기간 들어오고 있죠. 연기금이 아니라 투신이랑 사모펀드죠. 어쨌든 연기금 매수세가 되게 좋다. 그건 비슷한 관점이고, 연기금은 아니고 투신과 사모펀드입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피플바이오, 저는 개인적으로 피플바이오가 어쨌든 회사에서 미리 밝혔었어요. 2022년, 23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 좀 나올 것 같다. 근데 사실 지금 상승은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또 혹시 모르죠. 갑자기 빠른 매출액이 생기거나 그런 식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긴다면 당연히 좋은 일이지만 일단 지금으로 봐서는 아직까지 좀 시간은 걸릴 것 같다라고 제 개인적인 부분 말씀드리고요. 예전에 저한테 이제 악플 달았던 분들 싹 도망가셨는데 좀 반성 좀 하세요, 여러분. 계속 올라야 됩니까? 한번 오르면 떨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솔직히 조금 얄밉네요, 그분들. 이제 떨어진다고 말 한번 하면 그게 그렇게 듣기 싫으신가 봐요. 아니, 떨어진다고 말해주면 그거 좋은 거 아닌가요, 여러분? 위험관리도 되고. 근데 떨어졌잖아요. 왜냐면 지금까지 늘 그래왔고 실질적으로 주가를 버틸 만한 매출액에 대한 기대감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매도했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어쨌든 앞으로 꾸준히 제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또 저희 회사 단기 종목 같은 거 한번 받아보고 싶다. 굉장히 좀 수익이 잘 나고 있어요. 여기 홈페이지 보시면 매매결산 눌러볼게요. 브라보 보시면 자, 이 14일이죠. 오늘도 하나 저희 매도했습니다. 광명전기. 지금 꾸준히 해서 이렇게 한 두 달 정도 해가지고 175% 정도 수익 났어요. 근데 손실도 있어요. 손절난 것도 있습니다. 당연히 손절난 것도 저희도 사람인데, 예. 눈이 빠져라 종목을 찾지만 늘 그게 100% 갈 수는 없죠. 근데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시면 분명히 안전하게 수익은 또 날 거라는 거 한번 참고해보시고, 자, 1833-6014 전화하셔가지고 제가 저기 브라보팀 서보성 팀장님 영상 봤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되게 친절하고 정말 잘 해주실 거예요. 잘이라는 뜻이 뭔지 모르겠는데 비밀입니다. 어쨌든 잘 상담해 주실 거니까 꼭 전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 한번 해보세요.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요. 이렇게 매일매일 저희가 김용재 소장님께서 무료로 추천 종목 주시고 있거든요. 여기 무료 추천 종목 라이브로 깜빡깜빡 거리는 거 밑에 한번 눌러보시면, 자, 오늘 그리고 어제도 그리고 월요일에도 저번 주에도 꾸준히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주시고 있습니다. 여기 클릭 한번 해보시면요. 자, 7월 14일 수요일 무료 추천 종목 나오고 있죠. 김용재 소장님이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아침부터 이렇게 시황 관련해서도 이야기를 좀 해주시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쭉쭉쭉 내려보다 보면 이렇게 장 시작하고 나서 바이오스마트, 스맥, 한세 MK 9시 1분, 2분, 3분 보통 10분 내로 이렇게 종목 주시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지금 증시 설명도 해주시고, 어이구 1차 목표가 달성을 했네요. 추가 상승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저희가 다 무료로 추천 종목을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오늘 세 종목 다 추천해서 세 종목 다 수익 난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뭐 VIP 소개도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오늘 또 VIP 추천 종목 어떤 종목인지 이렇게 간략하게 좀 힌트만 드리고 있거든요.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올려도 주시고 있고요. 이런 거 한번 살펴보시면 앞으로 주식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홈페이지 내에 여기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이거 클릭 한번 해보시면요. 이렇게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버전 이렇게 다 사용이 가능하시거든요. 실시간으로 테마 순위를 보여드리는 건데 이게 10번의 글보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최재형 관련주, 풍력에너지, 그리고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들 다 움직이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한눈에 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날그날. 이거를 여기 보시면 자, 휴대폰 버전, PC 버전 이렇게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완전 100% 무료고요. 회원가입하실 필요도 없으니까 저희 김용재 소장님이 정말 그냥 이거는 주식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니까 꼭 한번 무료로 사용해 보시길 빌겠습니다.